안녕하세요 여러분, 점점입니다. 어, 올해는 장마가 벌써 순삭 지나가 버리고 본격적으로 폭염이 시작되었습니다. 요즘 너무 더워서 스마트로라 하나 들여야 되나 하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타이밍 좋게 베벨로 실내 자전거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당분간 너무 더운 날에는 이 자전거로 실내에서 쾌적하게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십 초. 아우, 즈위프트, 마유스 다 필요 없어. 안녕하세요, 점점이입니다. 요즘 진짜 너무 덥지 않나요? 칠월 초는 원래 장마 기간이라 눈치 게임하면서 자전거 타야 하는 시기인데 장마가 벌써 끝나버리고 폭염이 찾아왔어요. 낮에는 진짜 탈 엄두가 안 나서 야라를 종종 했었는데요. 며칠 전 야라하는데 진짜 숨이 턱턱 막히고 땀이 폭포수같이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로라 하나 살까 고민하던 찰나에 베벨로에서 협찬을 해주셔서 실내 자전거를 귀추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스마트로라는 자전거를 꼈다 뺐다 너무 귀찮잖아요. 근데 이 베벨로는 일체형이니까 콘센트만 꽂으면 준비 완료! 참 쉽죠? 사실 저는 자전거를 타는 게 재미도 있지만 다이어트 목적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요새 저녁마다 맥주, 소주 가릴 거 없이 계속 먹어댔더니 똥배가 볼록 나와버렸어요. 뭐 그 정도 가지고 그러냐 하는 분도 있겠지만 쫄쫄이를 입는 특히 여성 자덕에게는 똥배는 정말 엄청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현재 제가 오십이 킬로그램이니까 베벨로 자전거로 오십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에 자전거를 맞춰봐야겠죠? 베벨로 자전거는 정밀 피팅까지는 어렵지만 안장 높이는 물론 안장 앞뒤 위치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라이딩 성향에 맞춰 핸들바 높이까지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넓은 거치대로 패드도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하고요. 물통 거치대도 있어서 라이딩 중 물도 쉽게 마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조용해요, 이거. 거의 무소음이라고 해도 될 만큼.
진짜 신기할 만큼 조용합니다. 스마트 로라는 체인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럽잖아요. 이건 과식한 날 후회하며 밤늦게 타도 전혀 문제없을 정도로 조용해요. 아랫집 걱정은 NO!
제가 가끔 이용하는 마이유씨와 연동을 해보겠습니다. 베벨로 자전거 페어링 하나만 잡으면 아주 빠르게 파워, cadence, 제어 시스템이 한 방에 잡히더라고요. 이제 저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골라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라이딩 앱이 없다면 앱스토어에서 베벨로 전용 어플인 피쇼를 검색해 다운받으세요. 베벨로 전용 어플 피쇼에서도 즈위프트 마이유씨 못지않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만 잘 이용해도 다이어트는 물론 장마철, 겨울철, 초기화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Let's begin the workout by adjusting the resistance.
레벨 십삼이네. 아. 근데 아마 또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은 계속 레벨이 올라갈 것 같아. 레벨 십삼 빡센데? <laughs> 이게 근데 워밍업이야.
올라가나 봐.
그런가 봐. 레벨 이십이로 올라갔어요. 아, 너무 빡센데? 와, 진짜 근데 너무 무거워. 장난 아니야.
Cadence 조금만 힘줘. 어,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너무 무거워. 삼막사야, 지금. 이거 진짜 삼막사 가는 느낌이야.
어, 땀 엄청 나. 이 전용 프로그램을 해야 되네.
그러니까 너무 무거워.
심박.
심박 안 나와. 이게 연결해야 되나 봐.
처음에 심박 연동을 깜빡해서 못했는데 라이딩 중간에 터치해서 연동하니까 연동이 잘 되더라고요.
나온다, 심박. 왜 심박이 저따위야?
심박 센다.
<laughs> 아닌데.
저 위에 거.
거짓말 할 수가 없네. 아.
올라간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심한데? 이십육 레벨로 올라갔어요. 이게 삼십이 단인가까지 있는데 이십육이면은 지금 엄청 빡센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착석 안 돼.
아, 아, 눈에 땀 들어. 사십 초. 아, 왜 이렇게 길어? 오, 사, 삼, 이, 일. 회복. 레벨 육으로 내려왔어. 봐봐. 이거 봐봐요. 회복이랑, 회복이랑 레벨 육으로 내려왔어. 즈위프트, 마요시 다 필요 없어. physio로 하세요, 여러분. physio가 짱입니다. 아,
그리고 베벨로 자전거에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고케이던스로 타다가 갑자기 멈춰도 바로 딱 멈춘다는 거. 보통 관성 때문에 페달이 계속 돌아가서 부상당하기 십상인데 이런 freewheel 기능으로 부상의 위험도 적고 관절에도 부담이 적다고 해요. 그리고 꼭 라이딩 앱을 안 써도 일부터 삼십이까지 레벨이 다양하니 나에게 맞는 적정 강도를 찾아서 티비나 영화 보면서 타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씩 누를 때마다 강도, 속도, 거리, 시간, 칼로리, 알피엠 등 기본 수치가 계기판에 다 뜨니까 내가 하고 있는 운동 체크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See you next time. 아, 아 힘들어. 나는 더 원한다. 나쁘지 않다. 위대한 강렬, 강렬하다. 아, 아이고 힘들어. 살이 빠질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렇게 예쁘고 조용한데 ERG 모드까지 지원되는 삼십만 원대의 합리적인 자전거. 베벨로만한 자전거가 또 있을까요? 앞으로 야외 라이딩 하기 힘든 날에는 이 베벨로 자전거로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초기화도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